아, 소피씨.
어.
준비가 끝났으니 촌장 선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조금 흐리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모두 광장 쪽으로 모여주세요. 아, 또 흐린 날 해버렸다. 날씨 흐릴 때 하면은 썸네일로 만들어도 별로다 보니까. 야, 뭐야, 날씨 밝잖아.
어.
그럼 이제부터 새로운 촌장 후보 두 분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누구 먼저? 그러니까 리드입니다. 왜 그래? 나는 소박한 문화에 인심이 스며든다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와 함께 일으켜 세운 자급자족 문화를 소중히 여기며 파테노 치즈를 시작으로 새로운 특산물을 내세워 마을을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이랄 최고의 패션 디자이너 사고노예요. 나는 이 마을을 모두가 동경하는 최고로 멋진 village로 만들 수 있어요. 세상은 야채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money is everything. 나에게 맡기면 만사가 오케이예요. 패션 디자이너들은 왜 저렇게 말할 때 영어를 섞었을까? 스타일이라는 건 일시적인 것이에요. 유행이 끝나면 다들 거들떠보지도 않을 겁니다. 스타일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 사람이 뭐라는 거야?
뭐?
흥! 유행이 이 세상을 만드는 요소라는 걸 모르시나요? 그만 좀 해! <laughs> 소피!
아.
아까부터 듣고 있자니 둘 다 마을을 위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말만 하면서 싸우고 있잖아. 언니도 실은 예전부터 마을의 소박함을 사랑하고 하테노 마을의 야채도 엄청 좋아했잖아. 지금도 좋아하지. 밤중에 창고에 숨어서 야채를 먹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뭐?
뭐? <laughs> 뭐라고요? 그걸 어떻게? 지 입으로 밝히면 어떡해?
아.
리드, 당신도 마찬가지야. 젊은이들의 관심을 끄는 야채를 만들기 위해 야채에 사고노 패션의 인기 요소를 도입하는 연구를 몰래 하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어. 그걸 어떻게? 아니라고 발뺌하는 노력이라도 해봐라. 사고노 씨, 미안합니다. 사고노 씨 덕분에 마을 사람들이 활기를 얻었으니 원래는 기뻐해야 할 일인데 엄청 침울한 표정이다. 아니에요. 애도 아니고 프라이드 때문에 자신을 속여온 내가 더 부끄러워요. 선조들이 쌓아올린 전통과 문화라는 기반을 토대로 생겨난 트렌드인데 여러분, 죄송해요. 나도 죄송합니다.
응.
소피? 아, 소피? 나는 이 촌장 선거에서 사퇴할게요. 사퇴? 하지만 사고노 씨, 이 마을이 지금처럼 활기가 넘치게 된 건 틀림없이 사고노 씨 덕분입니다. 나로선 도저히 <laughs> 소피 눈이 무서워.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새로운 야채를 만드실 거죠? 사고노가 도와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솔직하게 돕고 싶다고 하면 되는데.
주민 여러분, 오래된 문화와 새로운 문화 양쪽에 멋진 요소를 유연하게 도입해서 앞으로도 이 하테노 마을을 모두 함께 발전시켜 나갑시다. 아, 약간 전작에 있었던 시작이 마을 만들기가 생각난다. 여러가지 챌린지를 한다던가 마지막에 좀 특수한 연출이 들어가 있다던가. 그럼 에피소드 챌린지는 다 이런 느낌인 건가? 뭔가 전작에 있었던 그 시작이 마을을 토대로 에피소드 챌린지란 게 생긴 것 같다. 소피아 클레비아한테 들었어요. 당신 덕분에 하테노 마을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당신한테 주고 싶은 물건 있으니 벤테스트로 와주세요. 그 헬멧 줄 거야? 딱히 필요는 없는데. 벤테스트. 으쌰! 소피아 몰래 이야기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구나. 설마 클레비아와도 결탁했을 줄이야. 하지만 나름 괜찮은 촌장 선거였어요. 당신 처음 여기 와서 나랑 했던 이야기 기억하고 있나요? 이 사고노 해트는 사고노의 신작이자 나의 최고 걸작. 이 럭셔리한 커브와 eccentric한 컬러링, 모든 게 퍼펙트한 이 해트는 내가 인정한 사람에게만 양도할 거라 했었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아시겠죠? 그래요. 이 사고노 해트를 받아줄래요? 당신은 하테노 마을뿐만 아니라 리드와 내 마음도 구해줬어요. 퍼펙트한 당신에게는 퍼펙트한 내 해트가 어울려요. <laughs> 필요 없다고 말하지는 않겠죠? 짜잔이에요. 짜잔은 뭐야? <laughs> 사고노 해트 방어력 3. 디자인이 독창적인 사고노의 걸작. 쓰고 돌아다니면 패션에 민감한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을 것이다. 한 몸에 받을 것이다. 이 사고노 해트를 쓰고 전 세계를 활보하는 거예요. 자, 새로운 기분으로 벤테스트 재개해요. 소피, 준비해볼까요? 뭐지? 더 많은 사고노 패션을 구입할 수 있는 건가? 나도 버섯투성이가 되는 건가? 그건 좀... 뭐라? 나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뭔가 근위기사 장비 있지 않아? 근위기사였나 저거? 우선 전국에서 주문해온 선조들의 귀중품 컬렉션을 보고 공부할 거예요. 만약 가게에서 살 수 없는 귀중한 옷을 잃어버리면 이곳으로 오세요. 어쩌면 내 귀중품 컬렉션 중에 찾는 물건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한 번만 얻을 수 있는 장비를 팔아버렸을 때 여기로 오라는 건가? 이거는? 근위병의 옷! 하... 뭐 더 없습니까? 보여주세요. 아, 낡은 머리 장식, 낡은 도가, 야만족의 투구도? 그렇구만.
뭐라고? <laughs>
어. 응.
뭔가 패션 체크 해주세요라는 그것도 있었는데 그건 나중으로 하도록 하고.
아.
아, 이제 드디어 장사를 할 수 있겠어요. 벤트헤스트 오픈입니다. 매입도 재개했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はい.
저희 가게는 평상복에서 병사의 방어까지 골고루 갖춰놓은 옷가게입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어.
근위 기사의 장비 머리랑 바지는 다른 데서 구해야 되나? <laughs> 비주얼 봐. <laughs> 가발까지 포함하는 거였구나. <laughs> 이러고 돌아다녀?
오.
그 모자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네요. 어떤 의미로 마음에 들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 작품이니까 틀림없이 멋쟁이 분들의 주목을 끌 거예요. 그래서 무슨 용건이신가요? 용건 없어요.
어.
다음에 또 올게요. 아, 끝난 건가? 어? 뭔가 비밀 얘기를 하고 있어. 주워들 수 있지 않을까? 아, 엿듣기 못하나?
음.
됐다. 사고노 씨가 촌장 선거에서 사퇴하다니 조금 아쉽네. 하지만 하테노 마을의 야채를 좋아한다니 고향을 생각하는 그 모습을 보고 더 좋아졌어. 그러니까 제대로 경쟁했었으면은 꽤 높은 점수였다니까.
오!
그렇게 멋진데 야채를 좋아하다니 왠지 친밀감이 느껴져.
아.
그래, 들은 얘긴데. 응? 잠깐만! 이 사람이 들어도 되는 얘기야? 잠깐. <laughs> 내가 숨어있는 걸 알고 있었어? 사고노를 입고 있는 사고로 동지잖아. 전혀 문제없어. 내가 지금 숨어서 듣고 있는 게 아닌 건가?
어?
아무튼 언덕 위에 연구소가 있잖아. 아, 연구소?
아.
그래, 전에 미인 소장님이 살았던 동쪽 언덕 꼭대기에 있는 연구소 말하는 거지?
어?
그래. 그리고 이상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잖아. 로베리도 이쪽으로 와 있었나? 그 사람 하이랄성에서 직접 불러서. 그래, 알고 있어요.
아. 아.
북동쪽 시작이 마을에 있댔나? 시작이 마을이라. 들은 이야기로는 일자리를 구하려고 이름까지 바꿨다던데?
어?
세상에 그런 일도 있구나. 아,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의 일은 끝난 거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연구소를 가도 뭐가 없었고 워프 등록도 안 됐어 심지어. 젠장할. 그러면 일단 카카리코 마을로 돌아갈까? 해야 될 것도 있고. 자, 이 고리 장식. 설마 이걸 방패에 낄 수 있을 줄이야. 방패에다가 뭘 조합한다는 감상이 아직 없단 말이지.
짜잔. <laughs> 이게 바로 패션 리더다. <laughs> 머리에는 사고노를 쓰고 방패에는 관광상품을 지고 끝내주는구만 아주. 어? 사고노 패션을 하고 있는 사람이잖아?
야.
아, 여행자님 또 만났네요. 이 사람 말 건 적 있었나? 잘 지내셨죠? 저는 여전히 람다의 재벌을 찾는 사람, 이런 사람 있었어. 지나가다가 봤었어. 여기서 다시 만난 것도 분명 무언가의 인연. 괜찮다면 지난번에 전해드리지 못한 람다의 제보가 숨겨진 장소를 알려드릴까요? 알려줘. 그렇게 나오셔야죠. 지도 같은 거 가지고 계신가요? 있기는 한데 표시할 수 있니?
아.
제가 들은 소문에 의하면 거기? 입으면 온몸에 힘이 넘쳐흐른다고 알려진 조금 와일드한 옷이 이 주변에 야만족 의상인가? 어, 뭐야? 어떤 절벽도 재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고 알려진 스타일리시한 옷이 이 주변에 있댔나? 저거는 클라이밍 세트인가? 어허, 이것도 뭐야? 번개를 맞아도 멀쩡하다고 알려진 쿨한 옷이 분명 이 주변에. 어라? 저기라고? 저게 뭐 있었나? 저기는 러버 장비인가 그럼? 전부 각지를 여행하는 멋쟁이 동료들이 가르쳐준 정보예요. 아, 저는 싸울 줄도 모르고 절벽도 올라가지 않을 거라 이런 옷은 그다지 딱 꽂히지 않네요. 당신이 가혹한 여행에 도전할 생각이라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어.
그러고 보니 혹시 대요정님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나요? 알고 있지?
음.
숲의 마구간.
아.
역시 숲의 마구간으로 한번 가보긴 해야겠다. 아, 사고노의 신작을 또 알아보시네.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이 조망대. 여기를 내가 어떻게 가야 되나 고민했었는데 이 동굴을 언급했던 이유가 있었어. 동굴 안에서 트레루프를 쓰면 갈 수 있는데 내가 그거를 바로 떠올리지 못했어가지고. 근데 아직도 트레루프에 대해서는 약간 어색했었으니까. 어색했다? 그러니까 한창 여기 돌아다닐 때는 트레루프에 대해 제대로 몰랐었으니까. 몰랐다기보다는 뭐라고 변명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트레루프를 쓰는 감각이 익숙하지가 않았어서. 어디서 써야 돼 근데? 여기? 아, 아니다. 아, 표시를 해둬야겠다. <laughs> 여기면 되지 않을까? 제발. 오, 들어왔다. 유! 열려라! 안 열리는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신 거죠? <laughs> 놀라는 거 봐. 귀여워라. <laughs> 그리고 작동은 하는 거지. 아닌가?
딱히 작동하는 것 같진 않은데? 이거 어떻게 열어야 돼? 아, 장봉을 빼야 되나 이거 설마? 자, 이제 열리겠지. 열렸다. 장봉 걸어둔 놈 누구야? 문이 열렸다. 도대체 어떻게 문을 고치신 거죠? 안쪽에 장봉이 걸려있던데. 이럴 수가. 막대기가 걸려서 문이 안 열리는 거였다니. 세워져 있던 막대기가 얼떨결에 쓰러진 건지 아니면 몬스터가 장난이라도 친 건지. 아무튼 덕분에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그럼. 아, 이제야 맵을 만들 수 있게 됐네. 어라? 장치의 움직임이 조금 이상하군요. 기름을 조금 발라야겠네요. 기름 바른다고 그게 나아? 오래 기다렸습니다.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살짝 기름을 발랐더니 해결됐습니다. 그럼 전 갈 길이 바빠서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리트족도 바쁘구나. 자, 그럼 맵이나 한번 열어볼까? 사고노 복장 입고 있을 때 링크 너무 쿨한 거 아니야? 아, 또 비 오네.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다. 뭔가 이번 작 들어와서 비 오는 빈도가 훨씬 늘어나지 않았어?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야? <laughs> 사고노 해트를 쓰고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한데. 열렸다. 하늘. 퓨. 여기서 잘만 하면 저길로 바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못 가려나 아직? 언젠가 하늘섬도 돌아가야 되는데 말이지. 그럼 다음은 어떻게 할까? 자, 그럼 이 사람이 그거지? 도끼를 해소하기 위한 우유죽을 찾고 있는. 우유죽이면은 일단 쌀이랑 우유나? 우유인가? 신선 우유랑, 그리고 내가 그 하테노 마을까지 가는 도중에 찾은 건데 여기 해품이꽃. 이게 꼭 하늘섬으로 올라갈 것까지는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하늘섬에서 떨어진 유적 같은 거에 그 그림자에 약간 숨겨져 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하나 주워왔고, 이거면은 되지 않을까? 제대로 줘야 될 텐데.
우유죽이 제대로 만들어질지도 의문이다. 정화 야채 우유죽 됐다. 독기에 침식된 하트를 회복하는 효과. 소화가 잘 되는 들풀과 하이랄 쌀을 끓인 죽. 힘이 없을 때 먹으면 포근한 맛이 기운을 준다. 자, 만들었어. 어라? 여행자한테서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가? 혹시 도끼에 좋다는 우유죽 가지고 있어? 건넨다. 뭐야 이 우유죽은? 정화? 야채? 이건 처음 보는 레시피야. 이거라면 할머니에게 효과가 있을지도. 할머니한테 직접 전달해드리는 게 나았으려나?
음.
할머니, 어때?
아.
고맙구나, 라즈리. 오랜만에 음식을 삼켰단다. 할머니 안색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어. 딴 딴 따다다. <laughs> 저기 이것 좀 봐. 오빠가 준 정화야채 우유죽 덕분에 할머니의 상태가 정말 좋아진 것 같아. 그 정화야채 우유죽을 만들어준 건 당신이었군요.
오.
몸과 마음에 스며드는 정말 부드러운 맛이었습니다. 손녀 라즈리와 당신 덕분에 앞으로도 오래오래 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벌써 일어나도 되는 거야? 클라리씨!
아.
이런 클라리, 걱정을 끼쳤구나. 이분이 만들어주신 정화야채 우유죽 덕분에 이제 정말 좋아졌단다. 장화야채? 요리 이름 한번 특이하네. 제정신 아니구만.
아.
할미는 이제 괜찮으니 라즈리, 넌 서둘러 여행 준비를 하려무나. 응? 무슨 소리야? 우리가 모르는 줄 알아? 하테노 마을에서 디자인 공부하고 싶은 거지? 아, 하테노 마을에 갔다 왔는데. 세련숍은 나랑 할머니 둘이서 볼 수 있으니까 다녀오도록 해.
음.
클라리, 실은 너도 가고 싶은 거 아니니? 그게 가고 싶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공부보다 좋아하는 카카리코 마을에서 사랑하는 할머니랑 세련숍을 번창시키고 그 다음에 언젠가 라즈리가 디자인한 옷을 세련숍에 진열하는 게 내 꿈이야.
음. 아.
그러니까 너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하테노 마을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오도록 해. 정말 괜찮아? 옆에 사고노의 최애가 있는데 그래도 되는 건가 이 사람들? 언니 고마워. 다들 이 머리가 보이지 않는 거야? 사고노의 최신 패션이라고? 관심 좀. 할머니도 고마워. 나는 그럼 할머니도 건강해졌고 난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하니까 가게로 돌아가 있을게. 당신도 꼭 세련숍에 들려주세요. 특가로 팔아주실 건가요? 공짜로 풀세트 하나 정도 주면 안 돼? <laughs> 이번 일은 정말 고마웠어. 할머니를 위해 우유죽을 많이 만들었는데 우리끼리는 다 못 먹을 것 같거든? 나름 맛있게 잘 만들어졌으니까 괜찮으면 이걸 여행 갈 때 가지고 가. 오, 원기 야채 우유죽.
야!
언니 몫까지 열심히 공부해서 반드시 세상을 바꿀 디자이너가 될 거야. 미니 challenge clear.
그래서 옷가게는 어떻게 됐을까? 전에 한 벌에 한 피스에 5만 루피인가 그러지 않았나? 5만인가 만인가 아무튼 만원대여서 만 단위였어, 만 단위. 자, 지금은
야.
아, 손님 맞으셨군요. 뭔가 특별 서비스 같은 거 없습니까? 할머니가 다 나아서 다시 원래 가격대로 가게를 열 수 있게 되었어요. 손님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내 풀세트까지는 안 받을 테니까 피스 하나만이라도. 매입도 하고 있으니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아.
아, 그러고 보니 지금 우리 가게에서는 어떤 옷이든 한 부위를 구입해주신 손님에게 특별한 사은품을 증정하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꼭 옷을 구입해보세요. 하나 주지 않는구나. <laughs> 너무한데. 마스크 비싸. 700. 아니, 그래도 좀 비싸단 말이지. 800, 800, 800. 자, 그럼 마스크 하나 사볼까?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입어주세요. 우리 가게에서는 어떤 옷이든 한 부위를 구입해주신 손님에게 특별한 사은품을 증정하고 있어요. 그게 뭔데? 자, 받아주세요. 아, 패러세일에 사용할 수 있는 원단이구나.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 저 원단은 뭐였지? 염색숍에서 그 패러세일 원단 바꿀 때 쓸 수 있는 건데 뭐 지금은 필요 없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하테노 마을에서 촌장 선거도 끝냈고, 연구소는 별 볼 일이 아직 없었고, 그리고 카카리코 마을에서도 할 수 있는 건 나름 다 한 거 같고, 뭐 아직 저 부유고리 유적이 남아있긴 한데 저 뭔가 빛나고 있지 않냐? 저거는 지금 근처도 못 가게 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러면은 다음에는 일단은 인파가 있는 곳으로 향해볼까 생각합니다. 뭐 바로 메인 스토리인 4개의 지방을 찾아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인파가 찾고 있는 지상화에 대해서도 궁금하니까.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